62번 보면, 자, 이 식에 주목을 해서 보면, 그랬을 때 수온이 20이고, 자, 수온이 20이고 개체 중량이 8일 때, 자, Q분의 A가 2의 A제곱 곱하기 5의 B제곱일 때 AB 값을 구하래. 그럼 식을 먼저 쓰면 Q의 B분의 Q의 A는, 자, Q가 0.01, T의 1.25, W의 0.25가 될 것이고, 얘는 0.05, T의 0.75, W의 0.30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래서 수온이 20이니까 수온이 뭐야? T고 개체 중량이 W니까 걔가 8이야. 그럼 여기다가 뭘 대입하라는 거야? 20을 대입하라는 얘기고, 여기다가 뭘 대입하라는 거야? 8을 대입하라는 얘기야. 그래서 정리하면 얘부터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는 5가 될 것이고, 곱하기 20에 0.75 곱하기 8에 0.30, 그 다음에 20에 1.25 곱하기 8에 0.25. 자, 이렇게 되고, 자, 그래서 5분의 1 곱하기 20에 0.5 곱하기, 자, 8분의 1에 뭐야? 0.05 이렇게 되겠지. 자, 조금 더 정리하면 마이너스 5분의 1 곱하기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5에 0.59, 얘는 곱하기 2의 마이너스 세제곱에 0.05 이렇게 되겠지. 자, 다시 정리하면 얘는 5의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2 곱하기 5의 0.5 곱하기 3의, 아니 2의 마이너스 0.15가 되니까 정리를 하면 2의 0.85 곱하기 5의 마이너스 0.5가 돼서 얘가 A고 얘가 B야. 그래서 A 더하기 B는 0.85 빼기 0.5가 돼서 답은 0.35가 되겠네. 답 몇 번? 2번이 정답.